지금 이 딸기가 동심이들 눈에는 어떤 색으로 보이나? 혹시 빨간색이 아닌 파란색으로 보이지는 않는지? 뭐라고? 이런 걸로 어그로 끌 생각 말라고? 참나, 이 산타를 어떻게 보고? 이 딸기가 파란색으로 보인다면 맞다! 정상적으로 본 거다. 하지만 이 빨간 딸기를 평소에 정말 파란색 혹은 초록색, 심지어 회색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단 말씀. 오늘은 같은 딸기도 전혀 다른 딸기로 보게 만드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줄 테니 딱 집중! 우리는 흔히 색을 구분하지 못하는 증상을 색맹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색각이상이 맞는 표현이라고. 색각이란 쉽게 말해 색을 분별하는 감각을 말하는데, 우리 눈에서 색을 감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망막 중앙부에 있는 원추세포다. 그런데 이 원추세포가 어떤 이유에선가 역할을 못하면 우리는 색깔을 구분하지 못하게 되고, 이런 상태를 색각이상이라고 부른다. 앞서 평생 동안 빨간 딸기를 파랑, 녹색 혹은 회색 딸기로 보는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 이유도 바로 원추세포의 기능이 고장났기 때문. 사실 아까 딸기 테스트는 맛보기였고 제대로 된 색각 이상 테스트를 몇 가지 해보고 넘어갈까 하니 다들 긴장 바짝 하시고, 테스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동심이들은 다음 그림 속 어떤 숫자가 보이는지 꼭 메모하기 바란다. 자, 그럼 정답을 공개해볼까? 첫 번째 그림 속 숫자는 오, 색각 이상자는 삼으로 보이거나 아예 읽지 못한다. 두 번째 그림 속 숫자는 칠십오, 색각 이상자는 십육으로 읽거나 아예 읽지 못한다. 세 번째 숫자는 사십팔, 색각 이상자는 십삼으로 보이거나 아예 읽지 못한다. 네 번째 그림 속 숫자는 정상이라면 읽지 못하는 게 맞다. 하지만 색각 이상자는 대부분 오로 읽는다. 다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지 매우 궁금한데 색각 이상 반응이 나왔다 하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다. 전 세계 인구의 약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는 색각 이상자라고 할 만큼 생각보다 흔한 증상이니까. 단 증상의 차이는 제각각일 수 있는데, 색각 이상자는 색을 얼마나 식별할 수 있는지 그 증상이 심한 정도에 따라 색맹이냐 혹은 색약이냐로 나뉜다고. 색맹은 색약보다 색의 구분이 좀 더 힘든 경우라고 하는데, 똑똑이들이라면 아까 내가 우리 눈에서 색을 감지하는 역할이라고 소개한 원추세포 기억할 거다.
보통 사람의 경우 각각 파랑, 초록, 빨간색을 감지하는 세 개의 원추세포를 가지고 있는데 색맹의 경우 이 원추세포 중 일부가 없어서 특정 색깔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라고. 특히 색맹 환자 중 대다수는 적색과 녹색을 구분하지 못하는 적록색맹이라고 하는데 천칠백구십사 년 색각 이상에 대한 논문을 가장 처음 발표한 것으로 알려진 영국의 화학자 존 돌턴이라는 사람도 사실 적록색맹이었다고 한다. 때문에 현재 적록색맹이란 용어는 존 돌턴의 이름을 딴 돌터니즘으로 불리고 있다고. 존 돌턴처럼 특정 색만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안타깝게도 세 개의 원추세포가 모두 없어 색의 구분을 아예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한다. 한마디로 밝고 어두운 정도만 분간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들에겐 세상이 흑백 영화처럼 보인다는 거다. 반짝반짝 빛나는 크리스마스 풍경도 이 눈부신 산타의 빨간 옷도 눈에 담지 못한다는 얘긴데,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는 나로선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색각 이상의 증상 중 원추세포 자체가 없어 색을 알아보지 못하는 걸 색맹이라 한다면, 원추세포가 있긴 하지만 그 기능을 잘 발휘하지 못해 색구별이 힘든 증상을 색약이라고 한다. 보통 사람들의 눈엔 알록달록한 이 사진도 색약이 있는 이들의 눈엔 탁하게 보일 수 있는데, 특히 비슷한 계열의 색상 혹은 혼합된 색상을 잘 구별하지 못한다고 한다. 예를 들어 여러 가지 색깔로 된 지하철 노선도의 색깔이 색약이 있는 사람들의 눈엔 다 비슷해 보일 수가 있는 거다. 하, 나는 색색깔로 구분된 지하철 노선도 보고 있으면 머리가 복잡해지는데 이마저도 다 비슷한 색으로 보인다면 나 산타 서울 한복판에서 미아되는 건 불보듯 뻔한 일. 그래도 색을 구분할 수 있을 정도의 색각 이상자라면 일상생활을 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다고 한다. 특히 경증의 색약 환자의 경우 실제로 우리 주변에 매우 흔하다고 하는데, 유명 연예인을 비롯해 영화감독 봉준호도 어렸을 때 색약 판정을 받았었다고 한다. 지금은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한때는 색약 때문에 영화감독이 못 되면 어떡하나 걱정도 하고 평생 흑백 영화만 찍어야겠다며 자신을 위로하기도 했다고. 봉준호 감독이 영화 기생충과 마더를 흑백 버전으로 만든 것도 그런 이유 중 하나라고 한다. 잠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는데, 봉준호 감독처럼 색각 이상이 있어도 다시 정상 판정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일까? 색각 이상자가 정상자로 돌아올 확률이라. 일단 그 질문에 먼저 답을 하자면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반은 가능하고 반은 불가능하다. 이유는 색각 이상의 대부분은 유전에 의한 선천적인 영향이 크기 때문인데, 이 경우 아직까지 마땅한 치료법이 없다고 한다.
하지만 후천적으로 얻은 색각 이상은 그 원인이 되는 증상을 치료하면 호전될 수 있다고도 하는데, 바꿔 말하면 정상인도 언제든지 색각 이상자가 될 수 있다는 말. 충격적으로 들리겠지만 실제로 스마트폰을 과하게 사용해서 후천적 색각 이상자가 된 학생의 이야기가 화제이기도 했다. 매일 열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어느 날 색맹 진단을 받은 건데 장시간에 걸쳐 블루라이트에 노출된 것이 원인이었다고 한다. 나도 밤에 잘 땐 꼭 누워서 핸드폰을 보는 게 습관이라 이거 남의 일 같지가 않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엔 색각 이상자들이 많이 있고 그만큼 이들에 대한 사회적 배려도 늘어나는 추세지만 여전히 어떤 이들은 색각 이상자라는 이유로 현실의 벽에 부딪히곤 하는데, 특히 범인의 인상착의를 파악해야 하는 경찰이나 인명구조 작업이 필수인 소방관 등 내가 꿈꾸는 직업이 색을 정확히 판별해야 하는 직업이라면 색각 이상자라는 사실은 큰 장애물이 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위기의 반대편은 기회가 있는 법. 여기 색을 보지 못하는 약점을 예술로 승화시킨 사람들도 있었으니 일명 담벼락 화가로도 불리는 브라질 출신의 알렉스 세나가 그중 한 명이다. 화가에게 있어 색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사실은 셰프가 미각을 잃은 것만큼이나 치명적일 텐데 알렉스 세나는 약점이 될 수도 있는 그 점을 오히려 기회로 삼았다고 한다. 다른 화가들처럼 화려한 색감을 사용할 수 없는 대신 검정과 흰색을 누구보다 잘 쓸 수 있게 된 것. 흑과 백을 이용해 자신의 내면을 짙게 담아낸 그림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그 매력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만 같다. 세계에서 가장 창의적인 사진가 중 한 명이라 불리는 이 사람, 호주의 레이 콜린스는 특히 독특한 파도 사진을 찍는 작가로도 유명한데 유리로 만든 거대한 산처럼 보이기도 한 이 파도의 모습을 보면 가슴이 벅차오를 만큼 압도적인 느낌을 받게 된다. 믿기지 않겠지만 레이 콜린스 역시 선천적 색맹을 가지고 있다는데 그는 단지 예쁜 그림의 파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정말로 느낌을 갖는 사진을 담고 싶었다고 한다. 만약 그가 남들과 똑같이 색을 볼 수 있었다면 이렇게 멋진 사진들이 탄생할 수 있었을까? 란 생각을 해보게 된다. 오늘 색각 이상에 관한 얘기를 해보며 나 산타 이런 생각이 들었다. 누군가 볼 수 있는 것을 누군가는 못 본다고 얘기하는 것보다 누군가는 조금 다르게 본다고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볼까 하는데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딸기의 색깔은? 정답은 빨간색도 맞고 파란색도 맞다.